지금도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지금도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성삼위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성취하고 계셔. 어떤 자를 통해? 이 말씀을 듣고 아, 깨닫는 자를 통해, 말씀을 듣고 믿는 자를 통해, 말씀을 잡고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지금도 말씀이 성취되고 있어요. 우리는 일곱 렘넌트들을 통해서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렘넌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렘넌트들이 착해서가 아니라, 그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불쌍해서가 아니라, 그 렘넌트들에게 어떻게 해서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믿는 렘넌트들에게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왜 어떤 역사를 하고 있어요? 자, 구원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은 왜 지금도 이 지구 만물을 움직이시냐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영혼이 뭐야? 하나님의 형상. 이 하나님의 형상 가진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구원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지금도 성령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죠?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고 계시는데, 자, 여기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예배를 방해하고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역사하는 누가 있기 때문에 창세기 1장 2절에 있었던 흑암, 혼돈, 공허가 지금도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으로 성령으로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의 가는 길은 달라요. 어떤 길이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발판, 그치? 우리 안에 성령이 내 안에 계신 내가 성전입니다. 베드로가 그랬잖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인데 뭐라고 그랬어? 내가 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우리에게 뭐야? 10가지 발판이 우리의 반석입니다. 반석. 반석과 같은 반석이 누구야? 그리스도. 그리스도기 때문에 우리가 확인을 해야 돼. 자, 말씀 어렵지만 지난주 거 다시 한번 갑니다. 자, 하나님의, 자, 아니, 절대 주권이야.
어렵지? 절대 주권. 이 절대 주권이라는 거 뭐야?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역사 속에, 인도 속에 하나님의 주인이라는 거야. 모든 일어나는 거, 그지? 나에게 일어나고 나에게 있고 생기고 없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절대 주권이라는 거야. 그것을 믿고 우리가 시작해야 돼. 불신자는 뭐야? 이걸 믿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 내가 뭘 잘못했을까? 문제가 생기면 아이고 내 운명이 왜 이러지? 나는 왜, 내가 뭘 죄를 지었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우리 렘넌트들이 태어나고 이 땅을 천국하는 그날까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거야. 주권 속에. 내가 이렇게 태어난 거, 내가 이렇게 잘생기게 태어난 거, 우리 규진이처럼 태어난 거 하나님이 절대 주권 속에 있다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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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이 가정에 온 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거야. 내가 포항은성교회에 온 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거야. 이걸 먼저 믿는 믿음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뭐였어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자, 하나님의 방법은 뭐야? 그런 인간이 절대 절대 어떻게 했어? 빠져나올 수 없는 운명, 사주, 팔자, 고통, 저주 가운데 던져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은 뭐였어요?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 거였어. 자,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 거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하나님의 능력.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 자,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능력. 자, 성부 하나님이야. 성삼위 하나님이지 사실. 성부 하나님, 성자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여튼 절대 주권으로 외우게 해야 될지. 자, 우리 선생님들을 같이 포럼하면서 이걸 가지고 오늘은 기도문을 한번 작성하는 거예요. 10가지 발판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거를 기억할 수 있는 기도문으로. 그죠? 그다음에 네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그게 뭐지? 우리가 지금도 읽고 있는 성경. 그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하나님의 성전. 자, 하나님의 성전은 누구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야. 내가 하나님의 성전. 나가 하나님의 성전. 그 다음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은 뭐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은 나를 통해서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야. 나를 통해서 학교를 살리고, 나를 통해서 학원을 살리고, 나를 통해서 가정을 살리고, 나를 통해서 교회를 살릴, 나를 통해서 이 지역을 살릴. 내가 그래서 있는 곳이 선교지야. 그게 시작이 되어야 돼. 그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하나님의 통치. 통치. 어려운데 기억하자. 하나님의 통치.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야? 모든 것을 지키신다는 거야. 모든 것을 지키신다. 모든 것을 지키시고, 자, 하나님의 그 다음에 통치 다음에는 섭리. 어려워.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은 이 땅에 한 번은 살다가 한 번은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 거야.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생사화복의 주관자. 그지? 그 다음에 9번. 여기다 적게. 선생님 글씨가 참 좋아. 자, 9번에 확인하는 거야. 하나님의 심판. 누구나 한 번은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가 죽음은 하나님 내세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상급.
저 그건 안
하나님의 상급은 우리는 전도자. 전도자의 상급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약속, 이거를 하나님의 성전, 맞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심판과 상급, 이거 우리가 발판이 돼 있어야 돼. 그래서 가지고 있어야 돼. 단어가 어렵지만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 발판 위에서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날마다 발판을 누리는 가운데 우리가 가는 인생길에서 확인해야 될 거야. 오늘은 10가지 비밀이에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이 초등부에서만 배우고 어른이 되면 이거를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에 우리 렘넌트들이 날까지 누려야 되는 거야. 선생님도 우리 렘넌트한테 지금 이걸 얘기하지만 우리 사모님 나도 매일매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발판을 확인해야 돼. 내가 어디를 가든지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이 발판을 하나님은 절대주권이다. 지금 일어난 모든 일은 하나님의 절대주권이다. 여기에 답은 뭐다? 그리스도가 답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성령으로 내 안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10가지 비밀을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가지 비밀도 똑같습니다.
오늘 거는 10가지 비밀이야. 첫 번째, 자, 우리가 10가지 비밀은 어디서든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남는 비밀이야. 자, 우리 일곱 렘넌트들을 보면 참 이 하나님의 여정, 우리의 여정이 어떻게 해서 쉬운 길이 아니었어. 자, 모세부터 볼까? 모세는 어려서부터 어떻게 했어? 자기 친부모가 아닌 내가 다른 부모 밑에서 자랐단 말이야. 어려서부터. 정말 쉬운 길이 아니었어. 그죠? 요셉은 어땠어? 어려서 부모가 엄마가 없어. 그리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싫어하는 형들하고 자라게 됐지. 그지? 그러면 다윗은 어땠어? 어려서부터 어떻게 했어? 목동으로 들판으로 어려서부터, 그지? 다니면서 양을 치는. 그러면서 왕이 그 어른이 됐을 때도 뭐야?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죽임 속에 도망다니는 그런 여정을 많이 갔던 거야. 그런데 그 렘넌트들이 누렸던 비밀이 이거였어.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여정이 우리가 반드시 누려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만 밖에 나가면 벌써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아. 그럼 우리가 대화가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그들은 무슨 중심이야? 나 중심으로 살고 있어. 그들은 물질 중심으로 살고 있어. 성공이라면 어떻게든 친한 친구가 없어. 찐친이 없어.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싸워야 되고 그들을 이겨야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덤벼들겠지. 그 현장에 우리 렘넌트들이 가면 그 현장에서 어떻게 이 비밀이 없으면 낙심돼. 내가 하나님 자녀라면서, 내가 하나님 나하고 함께 하신다면서요. 왜 그런데 나는 이렇게 힘들어요? 왜 나는 이렇게 안 돼요? 우리가 낙심하게 돼. 그래서 10가지 비밀을 확인해야 됩니다. 내가 가정에서도 확인해야 돼. 첫 번째, 독립. 독립운동 만세. 그치? 독립. 우리가 독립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어. 그 말이야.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야. 우리는 알지? 나는 힘이 있으니까, 내가 있으니까, 돈이 있으니까 살아남을 수 있어? 아니야. 하나님이 함께 하기 때문이야. 그치? 그래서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무인도에 가도 살아남을 수 있어. 그지? 독립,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디든 혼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가도 뭐야? 우리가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그치? 염려하지 마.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 번째, 영적 사실.
우리가 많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 근데 우리는 어떤 눈으로 봐야 돼? 영적 사실을 봐야 돼. 우리의 눈은 달라야 돼. 아, 저 친구 나 너무 싫어해. 아, 저 친구 왜 그러지? 아니야. 우린 영적인 눈으로 봐야 돼. 그지? 아, 야, 연예인이 자살을 했대. 와, 저 사람 보니까 옆에서 돈 달라고 막 협박해가지고 힘들어서 그랬대. 우리는 어떻게? 들려지는 대로 들으면 안 돼. 보여지는 대로 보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사람 복음이 없어.
영적 사실. 아, 저 뒤에 저 사람을 사로잡고 있는 게 뭐였을까? 아, 어떻게 들리면, 아, 저 사람이 교회를 다닌 사람이었대. 근데 자살을 했어. 아, 왜 교회를 다녔는데 저런 선택을 했을까? 아, 저 사람이 혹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 아니었을까? 영적 사실을, 우리는 모든 것들을 학교에서나 앞으로 일어나는 뉴스에서 드러나는 것들을 영적 사실의 눈으로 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역발상입니다. 역발상은 뭐냐면요, 이게 반대 것을 보는 거야. 반대편을 생각해 보는 거야. 어떤 것이든지 반대편을 생각하는 게 이게 역발상이에요. 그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또 잘못하면 엄마가 이거 해라, 아니야 나 그거 하기 싫어, 청개구리를 말하는 게 아니야. 어떠한 일이 이렇게 일어나서 사람들이 야 이게 맞대, 이 길을 가야 된대 막 했을 때 우리 렘넌트들은 어떻게? 만약에 저기로는 어떨까? 응, 저기로 가면 어떨까? 반대편으로 생각해보는 게 이게 역발상이야. 우리 렘넌트들에게 그게 있어야 됩니다. 그 비밀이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시너지입니다. 역발상은 반대편을 생각해보는 거야. 반대편 걸. 시너지는 뭐야? 선생님이 찾아봤어. 시너지가 뭐냐면, 자, 이게 분산된 상태야. 분산돼 있어. 사람들이 가면 oneness가 안 되는 거야. 왜? 당연하지. 다 나 중심인데? 다 물질 자기 중심인데? 내 자기 생각, 자기 고집, 자기 가진 경험 이 중심인데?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거기 가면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것을 하나로, 다른 것으로 하나인 게 아니야. 복음은 하나가 되게 할 수 있어. 그게 시너지라는 거야. 우리 렘넌트들은 어느 곳을 가든지 시너지의 축복을 누릴 자라는 거야. 아, 왜? 빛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자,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살리는 거야. 살리는 대로 oneness 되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위기.
가면 위기가, 사람들은 위기라 그래. 그지? 야, 큰일 났다. 지금 이 시대가 지금 경제가 완전 이렇게 망했고 사람들이 지금 나중에는 일자리도 없어지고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애도 안 낳는데 이제 외국에서 들어와서 우리나라가 없어진대. 또 나에게는 또 위기가 올 수 있어. 근데 우리에게는 위기가 아니라, 자, 정확히 봐야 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기회다. 우리 렘넌트들은 그 위기 속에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자, 여섯 번째, 무경쟁. 무경쟁은 뭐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 현장에서 그렇지, 싸우는 게 아니야.
싸우지 않아요.
싸우지 않고 뭐야? 이기게 하나님이 그곳을 보낸 거야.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경쟁할 필요가 없어. 그 비밀이 우리 렘넌트들이 있다는 거야. 자, 일곱 번째, 재창조. 가는 곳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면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 자, 여덟 번째, 서밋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규진이 온유를 서밋으로 어느 곳에 가든지 영적 서밋으로 하나님은 세워가셔. 이게 비밀이야. 이걸 알고 있어야 돼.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고 들어가면 우리 나중에 좀 이따 들어갈 거야. 자, 아홉 번째, 우리 렘넌트들은 영적 서밋입니다. 영적 대통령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그 다음에 아홉 번째, 광야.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갔어. 그지? 광야를 가는데 어땠어? 이 광야로 가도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 현장에서 살아남는다는 거야. 광야가 아니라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광야에서 죽는다고 말하는데 광야에서 어떻게 됐어? 살아남았어. 가나안 땅 갔어, 안 갔어?
갔어요.
갔어. 이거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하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뭐야? 황무지를 가도 괜찮아요. 그지? 광야를 가도 괜찮아요. 버려진 곳. 야, 거기 위험해. 그래서 있잖아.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다윗이 어떻게 했어? 전쟁터야. 그지? 우리가 어떻게 그 자식을 보낼 수 있어? 전쟁 일어나면 다 피하려고 하지. 내 자식을 거기다 보내잖아. 보내면서 조심히 갔다 와라. 그랬어요? 아니.
징표를 해야죠.
증표를 꼭 받아와. 그치?
근데 징표가 뭘, 왜 징표를 받아와요?
증표? 영수증 같은 거예요.
아, 징표.
우리 물건 사면 뭐 줘요? 영수증이요. 그러니까 제가 제사장에게 전달했다는 그 증표를, 증거를 가지고 오면 되지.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절대, 결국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절대, 절대 계획. 절대가 보여. 절대 계획이 보이고 절대 언약이 발견되어집니다. 이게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 누려야 될 10가지 비밀입니다. 자, 오늘 10가지 비밀을 가지고 말씀이 끝나면 기도문을 작성하는 거야. 기도문. 자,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해? 우리가 이걸 비밀을 누릴 수 있는 건 시작이 어떻게 돼야 돼? 시작이 이 10가지 비밀을, 10가지 발판을 세우고 10가지 비밀을 누릴 수 있는 거는 시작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아침에 우리가 777을 가지고 힘을 얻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돼. 그러면 내가 힘을 얻으면 나의 눈이 바뀌어. 나의 눈이 바뀌어. 그지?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아, 하나님이 지금 이곳에서 나에게 원하시는 게 뭐지? 아, 나 지금 너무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니야. 하나님은 지금 여기에서 나에게 다른 걸 원하시는 거야. 괜찮아. 너는 어디를 가든지 살아남는 렘넌트야. 너는 그곳을 살릴 영적 서밋이야. 하나님 지금 그걸 원하시는구나. 이 눈이 바뀌어져. 눈이 바뀌어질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아침에 777을 지금 또 읽고 있지. 내가 처음에는 읽게 돼. 읽은 게 어떻게 돼? 내 마음에 담기게 돼. 내 마음에 담기고 아니지. 처음에는 머리에 담기지. 머리에 기억하게 돼. 이제 이 기억한 게 어떻게 돼? 계속해서 하다 보면 문제를 만났을 때 이게 떠오르면 어떻게 돼? 내 마음으로 내려오는 거야. 그게 체험이라는 거야. 근데 여기 머리가 없으면, 머리에 아직 담겨있지 않으면 문제가 일어나면 어떻게 해? 생각도 나지 않아. 그래서 먼저 우리 렘넌트들이 777을 지식으로 이해하고 담을 수 있는 시간을 갖고, 그러다 보면 우리 안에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 영혼이 반드시 힘을 얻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낮에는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우리 렘넌트들 기도로 바꾸는, 그리고 밤에는 어떻게 해요? 말씀을 가지고, 우리 규진이가 계속해서 말씀을 읽고 있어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한번 주일 말씀을 기록해보고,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할 때, 그치? 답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면서 뭐 해야 되면, 자, 그리스도가 제일 중요한 건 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약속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감람산에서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 어떤 약속? 자, 기억해보자. 자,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뭐라고 그랬냐면, 너희가 지금까지는 기억해야 돼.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였는데 이제는 기도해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신대. 자, 요한복음 14장 선생님이 읽어줄게. 다 썼는데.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는 그런 신분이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행하신대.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성령이 행하신대. 요한복음 14장 14절. 그 다음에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뭐라고 그랬어? 내가 가는데 걱정하지 마. 누가 온대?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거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어떻게 해준다는 거야? 보혜사가 오셔서 너희에게 주사 영원히 함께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 안에 지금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거야. 지금 이곳에 보혜사 성령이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보혜사 성령은 뭐 한다고 그랬어? 우리 안에서 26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주신 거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대. 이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드릴 때 우리 777 망대를 묵상하고 있을 때 예배할 때 들었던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보혜사 성령이 가르치고 생각나게 한대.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서. 그치? 수학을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들잖아. 그치? 보혜사 성령님이 내 안에서 어떻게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는 그 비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돼? 우리에게 주님이 주신 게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는데 이 예수님이 요한복음 20장 27절에 뭐해서 숨을 내쉬며 어떻게 돼요? 성령을 받으라. 우리가 이 성령이 내 안에 있는 보혜사 성령은 우리가 막 이미지와 막 이미지 내가 상상을 해서 얻어진 게 아니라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벌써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지금도 실제로 우리하고 돼요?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야. 지금도 내 안에 성령으로 나의 호흡처럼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자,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니까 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이 성령이 어떻게 했냐면 오셔갖고 어떻게 해요? 16장 13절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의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어떻게 한대? 장래 일을 말한대. 장래 일을, 미래 일을도 일을 알게 하신대.
우리 내 안에 있는 보혜사 성령이 언제 우리가 말씀 들을 때, 내가 기도할 때 어떻게? 나의 장래 일까지도, 아, 내가 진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겠구나. 아, 내가 이 보혜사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고 예배하는 이 시간에 내 보혜사 성령이 어떻게 장래 일까지도. 그래서 우리 그러잖아. 하나님 777 할 때 CVDIP를 미리 보고 가게 해주세요. 미리 갖고 가게 해주세요. 그걸 알게 하신다는 거야. 미리. 그래서 이 보혜사 성령이 어떻게 한다는 거야? 자, 마지막에 그래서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 요한복음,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주님이 주신 약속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이곳에 모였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붙잡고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 어떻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까지도 미리 보고 가는 축복 속에 있어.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구할 것은 뭐야? 하나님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오늘 온종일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지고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축복을 누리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단의 여정이 아닌 하나님의 여정을 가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 속에 이 10가지의 발판과 10가지의 비밀이 정확히 각인 뿌리 체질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여정이 내가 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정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는 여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미리 보고 갈 수 있는 여정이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온종일 하나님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 렘넌트들 속에 성령의 충만함이 실제로 체험되어지는 축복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